성경학교 끝나고 지금 아이들 지금 성경절.
하심이니라. 다 외웠네. 또한 이방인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따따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말씀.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 바라리라 함을
바라리라
이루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21절. 또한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바라리라 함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치? 이지하지? 마태복음 너 생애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막 또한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바라리라 하지
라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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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라 바라리라 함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12장 21절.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바라리라.
또한 이방들이 이름을
그 이름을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12장 12장 21절 말씀. 또한
또한
바라리라.
함을
이내 나온 있다.
바라리라 함을
함을
트레이더조가 여기야?
이루려.
트레이더조 여기에다가 생겨? 여기냐? 트레이더조?
이거 아니면 또 있어. 건물이 세 여기도 보이잖아요.
다른데?
그 사이에.
요 사이에?
여기 봐봐.
아, 요쪽에?
저기 보여? 저 세모 저 뒤쪽에.
저쪽 뒤쪽에?
와, 그건 저 여기 봐봐. 여기 저기 저기. 보이지?
여기 뒤쪽도 있고.
여기 뒤쪽에.
저기야. 저거가
트레이더조가?
여기 보이지 여기.
여기, 아, 요거 이미 저거 같다? 트레이더조가.
또한
좋네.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받아들이로다
바라리라 함을 아니 바라리라
바라리라
바라리라 리라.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11절.
또한 이방들이
또한 그 이름을
이루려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바라리라
이루려 하심이니라. 바라리라 함을 해봐. 계속. 또한.
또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로라.
바라리 로라 로가 아니야. 바라리라. 바라리라.
바라리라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함을 옳지.
하심이니라.
맞아. 또한. 또는이 아니야. 또한.
또한 이방들이
바라리라.
바라리라
하면이 아니야. 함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이루려
이루려 하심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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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같이 나랑 10번의 시작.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21절 말씀. 또한 너가 해야지.
성경학교 닷새째 끝나고 오늘 목요일 가는 길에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스즈키 1권 들으면서 성경절 외우면서 오고 있습니다. 지금.
마태복음 22절 말씀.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12장 21절 말씀. 또한 그래.
이방들이 그 이름을
태권도 많이 하네 저기 도장에.
바라리라
함을
옳지.
하심이니라.
아니, 로가 없어.
하심이니라.
아까 전에도 바라리라야. 바라로 없어, 로 없어.
알았어.
바라리라 하심이니라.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함을 또 이루려 하심이니라.
니라, 니라. 하심이니라.
하심이라. 하심이라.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미니라.
하심이니라. 하심이니라.
맞아.
또는 이방들이
자, 또한, 시작. 다시, 또한, 알았지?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
야 몰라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루려. 옳지.
마태복음 12장
빨리 나왔다 생각했는데 껌껌해지네.
잘했어.
못했어.
그러면 다시 한번 해봐. 또,
알았어.
다시.
꼬맹이가 왜 조용하냐? 자네? 잠들었네.
또한
너도 자라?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로라 바라리라 함을
어, 어, 맞아.
이르라
이루,
이루어
려.
디다디다다 따따
하심이니라.
마지막.
디다다디다
하심이니라.
그래, 그거야, 그거야.
하심이니라.
아니?
따따디다
하심이니라.
맞아.
아, 어려워.
맞아. 하심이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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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루려 하심이니라.
따 따디디다디 디따따따따 디디다다.
또한,
또한 이방들이 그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어허,
이루려
어허, 어허.
하심이니라.
옳지.
잘했네. 아멘.
예! 마태복음 12장 21절 말씀!
어. 예!
와하, 야후.
근데 이르려가 아니라 이루려야. 루.
알았어.
잘했어, 근데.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루려.
마태복음이라고 했어.
마태복음 이렇게?
마태복음. 얘 녹음이 잘못됐어.
이 속에 먼지가 있나 봐. 톡톡톡 튀면서.
마태복음.
녹음 이상해. <laughs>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이루려 하심이니라.
마태복음
아까도 그러더니.
12장 12장 12장
CD가 잘 녹화 안 돼 있어.
1쉐이크
하담이가 잘만 하다.
1절
왜냐면 아까 낮잠 안 잤어.
피곤하지.
마르셔 아멘.
잠들었어. <laughs> 집에 다 왔다 이제.
아멘.
수고했네들.
마태복음.
하이리도 잠이 오는데 끝까지 버티네.
마르.